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방위산업의 대표 기업 LIG넥스원이 태국 방콕에서 열린 국제방위산업 박람회에서 선보인 첨단 무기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단순한 제품 소개가 아니라 한국형 미사일 기술이 아세안 시장으로 본격 진출하는 신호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LIG넥스원은 이번 박람회에서 해상, 공중, 지상을 모두 아우르는 다중영역, 즉 멀티도메인 타격 체계를 선보였습니다. 그 중심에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정확성, 속도, 그리고 생존성. 바로 이 세 가지가 현대전의 승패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먼저 해상방위 전력부터 보시겠습니다. LIG넥스원이 가장 자신있게 내세운 무기는 바로 해궁, 해성, 청상어입니다. 해궁은 함정을 보호하기 위한 지대공 미사일입니다. 쉽게 말해 적의 미사일이나 전투기가 접근할 때 이를 하늘에서 요격하는 함정의 방패 역할을 합니다. 해궁은 마하 이 시속 약 이천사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날아가 이십 킬로미터 거리의 표적을 순식간에 타격할 수 있습니다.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시스템을 함께 사용해 야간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다음은 해성 대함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적 함정을 공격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수면 위를 스치듯 날아가면서 적의 레이더 탐지를 피하는 sea skimming 비행 방식을 사용합니다. 최대 사거리는 백오십 킬로미터, 그리고 LIG넥스원은 실사격 시험에서 백 퍼센트 명중률을 기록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즉, 보이지 않는 바다 위의 암살자 같은 존재죠. 그리고 수중 전력의 핵심, 청상어 경량 어뢰입니다. 이 어뢰는 함정이나 헬리콥터에서 발사할 수 있으며 잠수함을 향해 시속 팔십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추적해갑니다. 얕은 해역에서도 작전이 가능해 동남아시아처럼 해저 지형이 복잡한 지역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이천이십구 년에는 개량형 청상어가 공개될 예정인데 미끼 회피 능력과 수중 추적 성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LIG넥스원은 육군과 공군용 첨단 무기체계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천궁쓰리입니다. 천궁쓰리는 고도 삼십에서 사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한국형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입니다. 이전 세대인 천궁투보다 두 배 높은 고도에서 작전할 수 있고 동시에 여러 표적을 추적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즉, 북한이나 주변국의 탄도탄 위협에 대응하는 한국형 엠디, 즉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받은 무기는 보병용 형궁 삼 세대 대전차 미사일입니다.
이 미사일은 사수가 표적을 조준한 뒤 발사하면 이후에는 스스로 목표를 찾아가 공격하는 fire and forget, 즉 발사 후 망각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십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전차의 반응 장갑도 뚫을 수 있는 이중탄두, 즉 tandem 탄두를 탑재했습니다. 야간에도 열화상 카메라로 표적을 식별할 수 있어 보병 한 명이 소형 미사일로 탱크를 제압하는 시대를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엘아이지넥스원이 해상 공중지상 전력을 모두 아우르는 미사일 체계를 공개한 이유는 단순히 기술 과시가 아니라 동남아시아 방산 시장의 골든타임을 잡기 위한 전략적 행보입니다. 최근 남중국해를 둘러싼 안보 불안이 커지면서 태국, 인도네시아, 필리핀, 베트남 등 아세안 국가들은 방위력 강화를 위한 무기 현대화 경쟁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글로벌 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동남아 방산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백사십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이 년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커질 전망입니다. 연평균 칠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신흥 방산 시장입니다. 그런데 이 시장에는 공백이 생겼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 분쟁의 당사자로서 다른 아세안 국가들의 무기를 팔기가 어렵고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제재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자국 우선주의로 인해 소규모 국가들의 요구에 세밀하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이 틈새를 메울 수 있는 새로운 공급자가 필요해졌습니다. 그 자리에 등장한 것이 바로 K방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무기체계는 이미 성능 대비 가격 경쟁력으로 세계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무기보다 저렴하면서도 정확성과 신뢰성 면에서는 거의 차이가 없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폴란드와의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계약이 좋은 예입니다. 지금 한국은 유럽을 넘어 동남아시아라는 새로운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아이지넥스원의 이번 방콕 전시는 한국형 미사일 시스템이 아세안 전역으로 확산될 신호탄이자 K방산이 글로벌 플레이어로 자리 잡는 분수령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의 이번 행보는 단순한 무기 수출이 아니라 한국이 새로운 안보 네트워크의 중심으로 부상하는 과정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중영역 또는 멀티도메인 타격 체계는 오늘날 현대전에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 중 하나입니다. 간단히 말해 과거에는 육해공 중 하나의 전장에서 싸우는 것이 전쟁의 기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면서 전쟁의 무대는 지상, 해상, 공중, 우주, 그리고 사이버 영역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영역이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동시에 작동하는 개념이 바로 멀티도메인 작전, 그리고 그 안에서 각 영역을 통합 공격하는 능력을 다중영역 타격 체계라고 부릅니다.
기존 전쟁과의 차이점. 과거 전쟁은 한 영역의 우위로 승패가 갈렸습니다. 예를 들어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공군의 폭격력이나 해군의 함대전이 핵심이었죠. 하지만 지금의 전장은 다릅니다. 예를 들어 공중에서 띄운 무인기 드론이 적 함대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해상에서 발사된 대함 미사일이 그 정보를 받아 타격하며 지상기지는 동시에 사이버 공격으로 적의 레이더를 마비시킵니다. 이 모든 과정이 하나의 통합 네트워크 안에서 동시에 일어납니다. 이처럼 한 영역의 무기가 다른 영역의 데이터를 이용해 작동하는 전투 구조가 바로 다중영역 전투의 본질입니다. 한국형 다중영역 체계의 등장. 한국의 방위산업도 이제 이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이 이번 방콕 방산전시회에서 선보인 미사일 라인업, 즉 함정 방어용 해궁, 함대함 공격용 해성, 잠수함 대응용 청상어, 그리고 공중요격용 청궁삼, 지상 전투용 현궁, 이 조합 자체가 바로 다중영역 체계의 압축판입니다. 이 미사일들은 각기 다른 영역에서 작동하지만 공통된 센서 네트워크와 데이터 링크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중에서 적 항적을 포착하면 그 정보가 실시간으로 해상이나 지상의 미사일 체계로 전송되어 한 번의 지휘 명령으로 다른 영역에서 즉시 타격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조죠. 이게 바로 다중영역 타격의 핵심입니다. 세계의 트렌드. 미국은 이미 이 개념을 합동 all domain 작전이라 부르며 공군, 육군, 해군, 우주군, 사이버사령부가 하나의 데이터 체계로 연결된 통합작전 체계를 구축 중입니다. 중국은 이를 통합합동전이라 부르고 에이아이 기반의 실시간 지휘 통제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 흐름에 발맞춰 에이아이, 위성통신, 데이터 링크, 감시정찰 기술을 접목한 K-멀티 도메인 체계를 준비하고 있으며 엘아이지넥스원의 이번 전시가 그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의 진정한 의미는 속도와 정보의 우위에 있습니다. 현대전은 누가 먼저 쏘느냐보다 누가 먼저 탐지하고 연결해 대응하느냐가 승패를 가릅니다. 다중영역 체계는 바로 이 연결과 반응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과거에는 한 명령이 전달되기까지 몇 분이 걸렸지만 이제는 위성, 드론, 전투기, 미사일, 전차가 하나의 디지털 네트워크로 묶여 불과 이, 삼 초 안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의 다중영역 무기체계는 단순히 무기의 수출이 아니라 한국형 통합전장 시스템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K방산이 개별 무기에서 벗어나 네트워크 중심전 단계로 진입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한국은 좋은 무기를 만드는 나라를 넘어 전장을 설계하는 나라로 진화하고 있는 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